계수는 대기 중의 안개나 하늘의 비구름 같은 존재입니다. 계수는 병화를 가려버리는데 태양이 뜨거운 여름에 태어난 갑목에게는 계수가 필요하겠으나 기본적으로 갑목에게 태양 병화는 참 소중하기 때문에 특히 병화가 중요한 초봄이나 겨울에 태어난 갑목은 계수가 병화를 가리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겨울에 조후가 추울 때 계수가 왕하면 눈보라 속에 있는 갑목이 되니 무척 혹독한 환경 속에 있는 것입니다. 또 갑목에게는 정화와 경금이 무척 소중한데 계수가 있으면 정화를 꺼뜨려 버릴 수 있으니 만약 내가 갑목일간인데 정화를 주로 쓰는 사주라면 조심해야 합니다. 반대로 뜨거운 여름에는 계수가 화기운을 억제해주고 열기를 식혀주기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만약 갑목일간에 태어난 계절이 여름인데 사주왕국의 8글자 안에 화기운이 왕하기까지 하다면 더더욱 계수는 필수입니다.